자, 다이아 몇 개 캤는지 말해볼까? 마이크는,
저요?
네.
현재까지 캔 거요?
예, 예. 아니야, 아니야. 방금 들어와서 캔 거예요.
저요 일단은 마이너스 2만 개요.
썼구나, 2만 개.
아니
네가 자원 고갈의 원인이었어.
아닙니다. 억울합니다. 억울하옵니다.
다이아가 어디 갔나 했더니, 니놈이 이중 시파이였어.
억울하옵니다. 2만 개 캐기도 벅찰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내꺼 내꺼 원피스 진짜 어딘지 모르겠다.
아, 뭐야.
안돼 내꺼 원피스.
우와! 다이아, 응.
하. 나도 이제 캐 내려가 내려가 볼까 슬슬.
분명 아까 들어가려고 한 것 같은데. 저, 잠깐만요.
너 나 그게 모자라다.
아, 안 죽구나. 야, 만약에 내가 용암에 빠지면 어떡할 것 같아?
음, 그 다이아가빨 안 준다 어때? 그러면
아, 그러네. 나 다이아가 인챈트한 거 갖고 있지? 음,
죽더라도 그거 죽어 죽어.
맞아. 근데 2일차 때도 니코 없이, 어, 꽤 했잖아. 네.
어 이번 차차 없이 하는 건가?
어, 차차 없이도, 음, 꽤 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음.
머니가 치트를 쓰는 것 같아.
와, 어떻게 왜? 오, 잠깐만 왜?
머니가, 클래스, 요리를, give 명령어를 천,
냉. What?
응?
음,
What?
어떻게 된 거니, 얘들아?
뭔 뭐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뭐냐?
아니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해명 좀 해볼래?
뭐냐?
해명 좀 해볼래? 잠깐만. 여기에 분명히 아닌가? 음, 여기 상자가 아닌가?
와, 너무 재밌,
아닌가 보다. 아닌가? 아니겠지, 얘들아? 머니를 믿지, 얘들아?
난 믿어. 내 동료니까.
믿지?
아니 뭔 소리야.
나도 믿을까?
믿을까는 뭐야?
믿을까? 저 버킷이 오류난 거겠지?
먹기 오는 게야.
잠깐만.
네 컴퓨터가 워낙 안 좋잖아.
어, 죽일까? 죽일까? 어떡하지? 니코야, 설마?
왜요?
설마 용암에 빠지려고.
아니, 아니, 아니요.
음, 음.
땅에 박혔어요.
이제 모든 게 다 의심이 돼.
아,
그거는 캘 필요 없죠.
금은 경험치 하려면 캐세요.
경험치 따위는 수치죠.
야, 근데 지옥에 아직 석영 많이 남아있던데?
그거 그 주인은 내가 다, 다 했을 거야 나 내가.
저 인챈트 뭐예요?
너 뭐뭐 있는데?
저 레- 레벨, 레벨
내가
템, 템 뭐뭐인데.
됐는데.
니코야, 내가 바지 줄게, 바지.
아,
그거 인챈트.
아니에요.
왜, 왜, 왜?
너무, 너무 막대한 책임감이에요.
뭐가? 아이, 해봐.
아,
그 책임감 따위 개저 개나 줘버리고 빨리 키- 해버려.
마이크 형한테 죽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야 나 나 나 계속 캐자마자 계속 금 나오네.
저, 저
금, 금 따위 필요 없어.
오.
진짜 인챈트 못하는데.
나, 아, 괜찮아, 괜찮아. 30짜리로, 여기, 여기다 놓을게, 여기다가. 니코야?
네.
여기다가. 여기, 여기. 여기다가 바지 넣어놓을게.
아,
인챈트 30 해봐. 힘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 있, 있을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거야.
뭔 노래죠?
할 수가 있어.
아, 저 뭔 노래야? 뭔 노래인지 아는 사람.
힝.
이힝,
힝.
이힝, 이힝.
이힝.
힝.
이힝이 부른 넌 할 수 있어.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바이크야, 그거 노래 있어?
노래에 있는 걸로 아는데.
아, 여기, <gasps> 헉! 에메랄드인데.
에메랄드 따위.
어, 여기 익스트림인가? 그럼 다이아 많이 겠- 나오겠다.
익스트림은 에메랄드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아닌데, 다이아도 조금 잘 나오지 않나? 아님 말고. 어, 아싸. 자연동굴.
애완동물?
자, 자연동굴. 자연동굴. 대립인 것 같지만. 자, 이거를 버리고. 버리고. 왜 내가 유리판 52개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원인은 동료니까 의심 안 하겠어.
지금 니코 질렀어 안 질렀어?
안 질렀어요.
빨리 질러봐.
빨리 질러봐!
봐.
봐!
아, 안 돼요.
너의 힘을 보여줘! 요, 보여줘! 니코!
니코의 힘을 보여줘.
니코의 힘을 보여줘.
보여줘.
Oh my god!
원거리 보호.
뭐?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응?
원거리 보더니, 설마.
어,
원거리 보더니.
음, 음,
음, 니코야 바지 했어?
음, 아니요.
근데 바지 어디다 놨어?
어차피 상, 상자예요.
상자에? 왜?
형, 형이 맨 처음 줬던 거예요.
아, 왜?
니코 도망쳐! 니코 도망쳐!
<laughs> 어허허허허허.
아, 아니에요.
아!
아, 아, 아직 아, 안 했어요.
어허허허허허. 어허허허허허.
아니에요.
어허허허.
고야 도망쳐 위험해.
아, 아니에요.
호빵이 말린 사람은 없어.
우와, 나!
왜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좀비가 날 유혹에 빠질라 했어.
어, 저 아직 진짜 인챈트 안 했어요.
진짜지?
네.
이렇게.
좀 더 채우고 가려고요.
얘들아, 내가 죽어도,
뭐라 해야죠?
달가봐 죽고 죽으라고.
죽어도, 죽어도, 음, 내가 죽어도, 죽어도, 죽어도.
달가봐 죽고 죽으라고.
이건 뭐지? 응? 이게 뭐지? 아, 화살이구나.
어, 어디잖아요?
오, 음, 내가 죽어도, 내가, 내가!
아 죽나요 호빵.
아니, 설마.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니코야, 나 바지 보러 왔어, 바지.
야, 예, 호빵 호빵 호빵아. 호빵아?
응, 응.
마음만 먹으면 우리 지금 엔더 드래곤 잡을 수 있거든.
있잖아요.
응, 뭐라고?
지금 우리 마음만 먹으면 엔더 드래곤 잡을 수 있어.
지금 그, 활, 활이 너무 세요.
아, 그럴까?
어.
그럴까?
활, 활이 너무 세요.
한번 잡아볼래?
야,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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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차로 한번 가서 한번 데미지 얼마나 나나 한번 볼래?
아, 냄새 좋다.
야, 잠깐만. 혹시, 혹시 레벨 높은 사람 여기서. 머니, 머니, 머니는?
나 일단 레벨 6.
나 5밖에 안 돼.
음, 니코는?
이, 20, 25.
니코야, 인챈트, 인챈트 아삼.
이, 25인데?
인챈트 괜찮아? 25짜리로 아삼.
응, 다이아 냄새 좋다.
한번 엔더 엔더말 가가지고 한번 시험해볼까?
아, 제발.
얘들아, 있잖아. 우리 언제부터 2층 집이었어?
음 몰라. 뭔가
하...
음, 여기 계단이 생겼는데?
생긴 것 같아. 기분 탓인가? Yo yo DJ 마이크 yo yo check.
아, 클럽 노래, 클럽 노래? Go.
Yo yo
아, 클럽 노래, 야! 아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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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yo.
아요, 요, 요. 아요. 아요. 아요, 요. 아요, 요.
아 죄송해요 yo 죄송해요 죄송해요.
요, 요, 요. 요, 요. 여기 비닐하우스 생겼거든요, 비닐하우스.
이제 아셨어요?
뭐라고?
아니.
너 여기서 뭐해? 강제, 강제, 강제.
아, 아, 와, 아!
강제? 어어어어.
어? 구에 춤, 구에 춤. 죄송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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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해봐, 해봐, 해봐.
아니 아니.
형 25짜리가 아직 안 뜨는데요.
구에 춤. 아, 아, 죄송해요.
왜, 왜, 완전?
안 그럴게요.
어, 어디로?
여기 여기 오빠 여기 뭔가 있어.
뭐, 뭐, 뭐.
여기 누가 어떤 놈이 이거 쓰고 갔어.
죄송해요. 아! 아! 죄송해요. 오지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
형, 형, 황금사과 만들었는데 최종템에 놓을게요.
마이크야, 간 김에, 마이크야, 간 김에 너 활 떴지? 아, 활 가지고 갔지, 화살이랑.
어. 어.
호빵, 호빵 형.
그거 체력 채워주는 거 그거 다 부시고 와.
알았어.
호빵 형, 호빵 형.
어, 좋은 생각이지?
아 같이 같이 같이.
호빵 형, 이거, 이거.
어, 뭐, 뭐, 뭐.
이거, 이거 최종템에 놓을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엔더 드래곤 날 보지 마.
어, 나 구경 가야지.
가자 가자.
구경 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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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 드래곤 한 번이니까 4분의 1 달아.
뭐야?
야, 죽을, 죽으려면, 아, 죽을, 죽을 것 같으면 4번, 그 뭐야, 스폰 쳐.
지금 오자. 지금 잡자. 지금 잡자. 지금 잡자.
야, 나 누가 때려요!
에이, 에바다, 지금 잡는 거는.
8,
안,
이거 그- 엄청 약한데?
18, 12, 5,
안 되지 않아?
되는데?
1,
우리 둘이서도 혼자서 잡을 것 같은데?
잡을, 잡을 수 있어? 어, 어. 야, 설마.
안,
빨리 와.
아니야, 가능할.
아, 벌써?
야, 이대로 가는 거야?
진짜.
야, 뭐야, 가는데?
야.
야, 니꺼 빨리 드래곤 잡으러 와.
죽어라! 드래곤!
에?
잡으러 와.
어, 활 맞추면 끝나는데?
빨리 드래곤 잡으러 와. 자, 드래곤 잡으러 와.
죽어라! 일로 오지 못해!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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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끝나요?
뭘.
일로 와!
야, 급, 급종연대?
이 발이다!
급종연대?
이 발이다!
야, 급, 급종연대?
이거 피 채워줘도 필요 없는데?
아,
야, 왔다.
야, 나 이거, 나 최, 최대 충전하고 칼 하나 죽인다. 일로 와라.
야, 여기 그거 있었는데, 그거.
드래곤!
야, 그거.
드래곤!
지원된 그거.
어, 저기 위에 뭐지?
뭐, 뭐, 뭐?
뭔가 템이 있을 것 같은데, 호빵,
어, 맞아, 맞아. 저기, 저기, 내, 저기, 저기.
호빵형이 말했던 그 템이 있을 것
맞아, 맞아. 이거 내가 템 이거 있다 말했지.
아니, 설마 저건 전설의 아이템?
전설의 아이템이 갖고 싶다. 아! 아, 진짜!
어?
아!
아, 난 쩔지, 아!
야, 왔다, 왔다, 왔다.
카미!
야, 이거 뭐야!
어, 잘, 잘못 맞췄어.
아!
나이스, 나이스. 저 그러면 18이라도 뒤로 올게요.
아, 뽀뽀로뽀, 뽀뽀.
아, 마이크야, 나눴어, 나눴어. 나눴어, 나눴어.
호빵형, 호빵형,
야,
어, 어.
18이라도 뒤로 올게요.
이제 다 먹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나눠줄 거야. 밑으로 내려와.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나 죽어. 야, 마이크야, 이거 상자에 템 챙겨.
호빵형 진짜 잡을 거예요?
어?
진짜 잡을 거예요?
어, 진짜 잡을 거야.
아, 그러면
아! 우와!
아무한테나 인텐드 할게요.
오빠가 위험데스! 위험데스! 얘들아, 일로 와! 물 뿌릴게! 아! 죽어! 더러운 자식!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되냐!
피 채워주는 거 또 쓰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라, 드래곤. 일로 와라, 드래곤. 아, 새끼야.
내가 가져야 할 것은 블럭밖에 없지.
이 더러운 자, 야, 잠깐만. 와, 필요 없다! 죽인다! 내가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내가 신세카의 대적이 되겠어.
죽인다! 내가 죽인다.
아, 하지마. <laughs> 야, 우리 빨리 드래곤 잡으러 가야 돼.
아,
아!
어어.
누가 내 아이템 먹었다, 뭐냐, 내 아이템 줘, 아이템 줘, 아이템.
형 죽었어.
<laughs>
뭐냐, 아이템 줘.
호빵형, 호빵형.
음, 음.
내구성, 내구성.
아! 아! 피가,
어, 잠깐만.
때려, 누가 때려.
피가 없다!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어디서 내렸어?
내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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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구성.
아, 뭐 화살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낮게 질러가지고 이거 안 좋게 나왔어요.
야, 와, 활, 내 거 활이랑, 내 거 활이랑 화살 한 개.
오케이, 오케이. 너 이거 먹어, 너 이거 먹어.
활이랑 화살 한 개.
이거 먹고.
이거 활, 화살, 화살 한 개, 화살 한 개.
화살 없어, 화살 없어.
어서 내가 간다, 지원 간다, 지원 간다.
화살, 화살, 화살 많이 갖고 와, 빨리.
여기 화살, 여기 화살, 내 거 화살, 내 거 화살. 아, 화살 죽겠다.
이거는.
자, 내가 포션 있거든. 이따 한 번에 같이 뿌리자.
오케이. 내가 시, 대장이, 대장이 되겠.
와. 갑자기, 갑자기 급, 급전개.
갑자기 급전개, <laughs> 급전개.
말도 안 돼.
어라!
와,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어, 필.
야, 필, 필, 필! 드래곤 필!
됐다, 됐다, 잡았다, 잡았다.
뭐, 뭐, 잡았다!
아니, 뭐야!
아니, 이걸! 와! 뭐냐, 우리가 했어! 부다!
아, 이거 알 갖고 싶다.
드래곤의 알이요.
일로 다 와야 돼.
알 갖고 싶다.
드래곤의 알이요.
<laughs> 갑바 맞췄는데, 너.
아, 떨어뜨리고 싶다. 가라. 아, 진짜.
어, 어, 내가 여기 신이요. 어, 내가,
아, 진짜! <laughs>
기다려봐, 호빵. 아!
어, 어.
빨리 끝나냐. 야, 금방 끝낼 수 있었어, 이거. 아, 카미.
누가 막
아,
아, 제발.
어, 카미. 아,
이거 누구야?
아. 그만해.
하지 말자. <laughs>
끝났어, 끝났어.
어떻게 된 거죠?
엔딩 봐야지, 엔딩.
어.
개뜬금 아니야? <laughs> 개뜬금 아니야?
화살 데미지 실험하러 갔다가
야, 나 마크 엔딩 보고 온다. 야, 나 마크 엔딩 보고 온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드래곤 월드에서 나 마크 엔딩 보고 올 거야.
뭐, 애니,
이거 궁, 아!
하나, 둘, 셋, 뿅!
아, 밀렸어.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그 위에 있던 데에서 뭐 있었어요?
와. 거,
마인크래프트.
막 거기 화살이랑 포션이랑.
아.
마인크래프트.
자, 스폰으로 모일게요, 스폰으로.
네.
아, 이거, 이거 뭐지?
차차야, 차차 다음 <laughs> 스카이프로 소식 들으면 개깜놀라겠다.
자, 자, 유튜브로 봐. 유튜브로 봐. 우리 어떻게 어떤 짓을 했는지.
아이,
개뜬금없이 끝났어.
빵,
자, 모여주세요.
빵.
오?
모여주세요. 뒤에 서주시고.
우리 찍집 오늘 만들었는데 오늘 끝난다.
아, 고맙다. 이센지 오늘 끝남.
왕!
창고 다 부셔야지.
와, 씨. 거지 같은.
와, 끝났다.
이렇게, 이렇게 짧은 컨텐츠일지는 몰랐다.
아, 3일 만에 끝났다. 대- 이거, 이거 장기 컨텐츠인 줄 알았는데.
나도 그렇다.
화살 데미지 실험하고 갔다가 끝났다.
끝났다.
아, 내가 싫어해 온다 했는데 끝났다.
끝났다.
와, 화살 개사기다.
끝났다.
확장된 작업대모드.
아, 근데 모드가 데미지가 세가지고 빨리 끝낼 수 있, 있었을 것 같아.
그렇지.
자, 여기 쓰시고요. 자, 여러분, 급 종료된, 급 종료된, 뜬금없이 가서, 데미지 실험 가서 가서, 뜬금없이 드래곤을 잡는 <laughs> 그런, 니코 없이, 니코 진짜 소식 들으면 개깜짝 놀라겠죠?
빵,
니코?
빵,
바이크 아 그 차탄.
아, 차차, 차차. 아, 죄송합니다. 차차가. 네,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 드래곤 잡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빵, 왕, 빵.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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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기 컨텐츠인 줄 알았는데. 감사합니다.
야.